1948년 5월의 그날 1일 서울과 평양 등지에서 노동절 기념 행사가 열렸다. 서울에서는 우익계열 노동단체들이 중심이 되었고 평양에서는 좌익 단체들이 중심이 되었다. 남북은 같은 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집회를 열며 이념 대립이 더욱 뚜렷해졌다. 3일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은 남한 내 510 총선 준비 상황을 점검하며 전국을 순회하였다. 위원단은 선거의 공정성과 자유보장을 확인하기 위해 각 지역 선거관리 상황을 주시하였다. 5일 어린이날은 큰 공식 행사는 없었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어린이 대상 활동이 진행되었다. 당시 사회는 선거 준비와 혼란으로 인해 어린이날에 대한 집중도가 낮은 편이었다. 7일 김구 주석이 평양과의 남북협상 실패 후 서울로 복귀하였다. 그는 단독 선거에 반대 입장을 표명하며 분단을 우려하였다. 당시 김구의 복귀는 국내외 언론의 관심을 받았다. 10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위한 제헌국회 의원 선출을 위한 남한 단독 총선거가 실시되었다. 총 유권자 약 800만 명 중 70% 이상이 투표에 참여하였다. 이는 대한민국 헌정사 최초의 국회의원 선거였다. 11일 총선거 개표가 전국적으로 진행되었다. 일부 지역에서 부정시비가 있었으나 대체로 큰 충돌 없이 개표가 마무리되었다. 개표 결과는 점차 지역 언론과 방송을 통해 보도되기 시작했다. 13일 제주도에서는 4.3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무장 충돌이 계속되었다. 선거에 대한 반대와 탄압에 따른 무력 충돌로 인해 인명피해가 발생하였고 주민들의 피신 및 대피 사례가 보고되었다. 14일 미군정은 5월 10일 총선에 대해 자유롭고 공정하게 치러졌다고 발표하였다. 유엔 한국임시위원단 또한 총선 결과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국제적으로 정당성을 인정받게 되었다. 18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제헌국회의원 당선자 명단을 최종 확정 발표하였다. 총 198명의 의원이 선출되었으며 이들은 제헌헌법 제정과 정부 수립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다. 30일 6월 1일 예정된 제헌국회 개원을 앞두고 준비가 본격화되었다. 서울을 중심으로 회의 장소 마련과 관련 행정 절차가 진행되었으며 제도 수립을 위한 첫 입법기관 출범이 예고되었다.